누구도.
를 못해. <laughs> 왜 저래? 왜 그래, 그림아? 이렇게 대충 싸봤고 여기에 이제 맘싸 안심 팬티 다이소에서 시킨 거랑 유축 깔때기랑 그다음에 애기 겉싸개랑 추가될 겁니다. 여기다가 샴푸 린스 이런 거 담아가려고 다이소에서 샀어요. 수유할 때 쿠션이 있으면 편하다고 해서 수유 쿠션 챙기고 사진용 애기 인형, 이건 세탁 안 한 건데 그냥 가져가려고요. 그리고 속싸개는 두 개 정도, 베넷 가운도 두 개, 그리고 양막주머니, 손싸개, 발싸개, 모자 이렇게 챙겼습니다.
핑크색 가방에 주셨다. 건가 보다. 음. 시험관이셔가지고. 아이 싫어, 아이 싫어, 아이 싫어, 아이 싫어. 아이, 뒷발 왜 이렇게 잡아 당겨지는 거야? 아이 싫어, 아이 짜증나. 아이, 아이 싫어, 아이 싫어, 아이 싫어. 아우, 살쪄가지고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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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면 좋아. 크림아, 아이 짜증나. 궁둥이 깎여, 궁둥이 깎여.
음, 된거 같은데 그냥?
그다음에 옆에 그 회색깔 버튼을 잡고 돌려. 그렇지. 뭐야? <laughs> 우와. 이 면, 이 면 쫄깃쫄깃하고 맛있는데.
음.
오동통한 게. <laughs> 어떻게 돼?
말도 안 돼.
<laughs> 말도 안 돼.
예쁘다. 다육이가 비싸 근데 이게 키우는 게 쉽지 않아. 아이고 자, 그림이 또 또 또 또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먹어보겠습니다. 턱살 봐.
우유 줄까? 우유에다 먹으면 맛있어.
차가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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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어? 아, 슈퍼 뚱땡이가
음, 음, 음.
와우.
와우, 완전 푸짐하네요. 정말?
엄마?
엄마?
끙끙끙끙끙끙 끙끙끙끙끙끙
아이고.
카메라를 보네.
응, 카메라 쳐다봐.
끙끙끙끙끙끙. 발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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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차기.
반짝이! 웃는다, 웃는다, 웃는다. <laughs> 순둥이.
짝짝꿍 짝짝꿍.
짜자근, 짜자근.
네, 스테이크는 미디움 레어로.
뭐야? 맛있겠다. 이거 해줘. 누르면 닫히나 봐, 다시.
여긴 없어? 더 먹을 거?
응. 오. 오. 어, 산송이 이런 거 좋아할 것 같은데? 아니면 이런 거? 쳐다봐. 얼른 먹지. 그리마. 얼른, 얼른 먹어. 아이, 잘 먹네.
아이, 잘 먹네.
아이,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보자.
얼른. 아이고, 잘 먹네.
보자. 보자. 그냥, 음, 보자.
<laughs> 오, 리듬을 타는데. 삑삑. 아이고, 잘하네. 또.
그림이가 되는 거야?
어, 그러면 내고 있는 거야. 엄청 잘하지?
응.
삑삑. 또 해봐. 어이구, 잘하네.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laughs> 아, 웃겨. 크림이 옷이 어디 있어? 응. 음, 거기 있구나. 아, 어디 있어? 크림이 옷이 어디 있어? 크림이 옷 어디 있어? 옷. 아, 거기 있구나. <laughs> 거기 있어? 옷 입고. 옷 입고.
동네. 동네 한 바퀴?
안녕하세요. 어이구, 많이 싸네. <laughs> 그래. 그림. 아, 귀엽다.
요거 이쁘다.
응. 술을 다 넣은
음,
그리고 이렇게 보면요.
거구나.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애기 이불은 이렇게 해서요.
음,
호수로 해서 혹시 여름에는 그냥 쓰셔도 되고
음, 호스로.
아,
좀 추울 때는 요거를 목화를 넣는 거예요. 근데 옛날엔 이거를 너무 무겁게 넣었는데
아,
맞아.
응.
지금은 그거 삼분의 일밖에 안 넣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솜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음,
예, 요게 목화솜.
아우, 얇다.
음,
이거 오줌 싸면 어떡해.
쓰면 학교 가기 전까지 쓰면 좋아요.
어,
이거는 저기 옛날에 우리 바이어스 이렇게 됐네.
레이스.
<laughs> 레스 레스.
이거는 안, 안 떨어져요, 레이스?
응.
다 이거를 박는 거지. 우리가 미싱으로 다 박아.
하나하나.
음, 음.
그냥 대충 하는 게 없어.
음.
음.
고마워. 사랑해. <laughs> 너는 왜 그래? 이거 누구 거야? 이거 누구 거야? 크림이 거 아닌데? 왜 딴짓해? 일로 와봐. 이거 누구 거야? 냄새 맡아보세요. 에이, 물면 안 되지. 주세요. 주세요. 크림 머리 한번 써볼까? <laughs> 이? <laughs> 안 돼.
이거 뭐야? 안 돼. 애기 거야, 애기 거. 이거는. 이거는. 꼬꼬기.
아니, 이제 많이 잘 못 먹겠지.
어, 저녁은 거의 못 먹고 그래도 지금 점심을 <laughs>
맞아, 지금 먹고
띵 하면은 오. 음.
그거.
이건 뭐야?
여기 종이를 딱 끼워가지고 그리는 거야.
아,
이 펜이랑 다 넣고.
어, 친환경적이라. 다이소보다 더 저렴하게 나온 것 같아.
응.
다이소도 오만 육천 원이야. 아, 서명하라고?
저기.
저는 왁싱을 하러 갑니다. 첫 왁싱이라서 너무 무서워요. 잘해볼게요. 오.